안녕하세요. 대교 독서논술 솔루니입니다. 먼저 솔루니 독서논술 학습에 대해 설명을 들으셨을 텐데요. 3학년 아이들은 어떤 부분이 꼭 필요한지, 현재의 학교 교육에서 3학년에게 강조하는 점은 무엇인지, 솔루니가 어떤 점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3학년은 학교에서 본격적인 학습 독서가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양한 영역의 책을 읽어낼 수 있는 독서 능력이 필요합니다. 1학년, 2학년과는 다르게 학습의 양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시기가 바로 3학년입니다. 국어, 수학은 물론 영어, 사회, 과학, 음악, 미술 등 많아진 교과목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양한 과목의 책을 읽어낼 수 있는 독서 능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솔루니에서는 다양한 영역의 도서를 한 달에 3권씩 정독합니다. 한 권만 살펴볼까요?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입니다. 기존에 알고 있던 이야기와 다른 전개가 신선합니다. 나쁜 주인공으로 알고 있는 늑대가 진짜 나빴을까? 아니면 착하다고 생각했던 돼지가 나빴을까? 라는 질문으로 책을 읽고 생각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런 흥미로운 활동은 책에 대한 관심을 더 갖게 할 것입니다. 3학년은 발달 단계상 편독의 습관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솔루니에서는 학습 독서가 가능하게 인문, 사회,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 독서 능력을 길러주며 아이들의 독서 습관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돕습니다. 꾸준한 독서와 글쓰기로 늘어나는 서술형, 논술형 학교 평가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은 과정평가입니다. 과정평가는 모둠 수업, 서술형 평가 등과 같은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선 책을 읽는 능력과 이를 바탕으로 생각을 서술하고 정리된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솔루니에서는 꾸준한 독서와 글쓰기, 토의토론으로 변화된 교육과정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에선 친구들과 어떻게 생각을 나누고 있을까요? 마지막 독후활동으로 신문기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며 사건 내용을 담아 기사문을 작성도 해봅니다. 이렇게 다양한 글쓰기 활동을 통해 학교 평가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3학년은 학교 교과서가 어려워져 다양한 배경 지식과 어휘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3학년이 되면 과학이나 사회 등을 새로 접하는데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과목들입니다. 이 과목들이 어려운 이유는 쓰이는 어휘가 낯설고 과목과 관련된 배경 지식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학교 교과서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평소 다양한 분야의 책을 많이 읽고 배경 지식과 어휘력을 늘려 놓아야 될 것입니다. 독서 수업에서는 관련된 소재에 대해 이야기를 통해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배경 지식을 수업의 첫 부분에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어휘력 신장을 위해 솔루니는 매월 부교재를 사용합니다. 3학년 부교재는 교과 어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 달에 4주 수업하는 주차별 수업으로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사회와 과학과에서 쓰이는 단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 어렵고 까다로운 단어들이지만 아이들의 어휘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솔루니는 3학년의 학습 발달에 꼭 필요한 부분을 채워드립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해당 솔루니 지점 또는 솔루니 교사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더불어 대교에서는 365 온라인 학습 시스템이 있는데 이곳에서도 체험 수업이 가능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